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자, 오늘은 드디어 오는 날입니다. 지우랑 서진이가 거의 한 달 만에 보는 것 같은데 거의 이상가족 상봉 수준입니다, 오늘. 미니.
안녕. <laughs>
아, 우리 잼민이.
재민이.
<laughs>
<laughs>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딩동댕동 커피. 짱! 딸기맛.
젤리 하나 먹는 것도 요란하네.
<laughs> 아.
아빠는 안 먹어.
또 살찔까 먹을게.
<laughs>
이거 얼려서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하는데 얼려서 한번 먹어볼게요.
뭘 또 얼려서 한번 먹어봐. 언제 얼어 지금 그게. <laughs> 지금 넣어놓으면 어니?
딱 한 번만 해요.
이거 넣어놓고 가, 이거를 차라리.
여러분들도 한 입 먹을래요?
<laughs> 다 먹었어요?
또 먹을 거야.
보여주세요. 와. 시작.
새우탕에
뜬뜬.
이징징당징징 이당당당당 새우탕에 아랑에 이징징당징당당 이징당당당. 끝!
지금 유노가 씨랑 컸다고 이제 <laughs> 폼 잡는 거야?
어?
폼 잡는 거야 이제 컸다고? <laughs> 뭐 할 줄 알아?
이게 좀 아닌데? 어.
헐! 헐! 아빠가 가이드야 오늘.
어?
아빠가 가이드.
안 보여. 어, 여기 있네.
저렇게 밑에 있었다? 자, 가자, 똥폼. 똥폼 모녀. 가자.
이거 아니야?
서진아, 더워? 많이 더워? 그래도 추운 거보다 낫지 않아? 너 여기 와서 감기 나아서 갈 걸 아마? 어? 야, 줄 선다. 와, 처음 줄 서. 수영장에서 수영하는 생각해봐. 어? <laughs> 생각만 해도 좋아?
딸기 딸기 랄라 딸기.
다시 기분 좋아졌어, 잼민이? 어?
재민이 아니야고!
너 잼민이야. <laughs> 너 잼민이라고.
할게? 할까?
하지 마.
그 재민이라고 하면 이거 할 거야.
왜 잼민이 좋은 건데. <laughs> 야, 이 잼민아. <laughs> 젓가락. 똠양 비빔.
음, 맛있다.
어? 알았어? 어때?
내 생각보다 똠양 소스 향이 강하진 않다. 그래서 먹기 괜찮네.
이런 것도 먹어봐.
음,
내용물이 다 이게 회전이 좋아갖고.
와,
어땠어? 맛이?
맛있어.
어?
우선 국물이 돼지 뼈 그거 끓인 국물이라서 고소해.
어.
근데 진해. 근데 우선 어묵, 피시 그 어묵 있잖아.
Thank you.
그렇게 쫀득쫀득 하려면 생선이 엄청 많이 들어가야 된대. 근데 안에 내용물이 되게 토핑이 진짜 기가 막히네. 안에 간도 들었더라?
어, 맞아.
근데 퍽퍽한 맛이 없고 되게 신선해서.
저기는 또 가면 또 갈 것 같아?
난 가고 싶어.
여기가 백화점이야, 서진아.
빙수 좋네. 빙수 나오면 나 깨워.
알았어.
이 카페 이름이 뭐야? 애프터유, 애프터유. 빙수 하나랑 이게 스틱, 망고 stick rice.
라이스?
먹을 거예요.
쌀이 들어간.
쌀빙수야? 우유만 갈리는 게 아니고?
엄마, 내가 할수
아,
맛이 되게 기가 막히대.
잡아줄게.
그래?
그리고 우리 잼민이를 위한 아이스크림.
뭐해?
잼민이. 너 잼민이 싫어하냐? 잼민이가 아빠가 뭔지, 무슨 뜻인지 읽어줄까?
어.
기다려봐. 잼민이는 개념 없는 초등학생을 이르는 <laughs> 너 내년 되면 잼민이 되는 거야. 두 명의 잼민이. 오잉? 그렇게 하면 돼, 안 돼?
네.
된다고? 그럼 아빠도 이렇게 할까?
응. <laughs> 광빼지요, 광빼지요.
<laughs>
여러분들, 저 아빠 이상하죠? 맞아요.
어, 왔다.
야. 오, 맛있겠다.
아,
와우. 와, 사진 봐.
와, 아이스크림 봐.
이게 뭐야, 위에?
엄마, 이거 이렇게
어?
와.
해줘. 내가 이렇게.
먹어봐. 어때?
음,
쩔어?
입에서 녹는데?
진짜?
진짜 맛있어, 서진아.
이건 뭐야?
그지? 떡 같지?
야, 잘 먹는다 너.
근데 이거 혼자도 다 먹겠다.
285바트.
이게 막 시원하고 라이트한 맛보다는 되게 무거운 맛이야. 묵직해.
어.
그냥 떡 먹는 것 같아.
아니, 망고에 무슨 밥을 넣을 생각을 다 했지, 이거?
아까 그랬잖아. 라이스 빙수라며.
그러니까.
이거 봐, 여기 쌀 있잖아.
근데 밥은 안 넣는 게 나을 뻔했는데? 우리나라 빙수 먹는 사람들은 이제 약간 그 시원한 맛으로 먹는데.
근데 내 거 조금 시켰어.
야, 임마 오디오 섞이잖아. 엄마 아빠 말할 때는 조용히 해.
아빠, 왜 이렇게 조금 시켰어?
그러니까 망고 라이스를 먹을 거면 그러니까 그냥 망고 라이스를 먹어야 되는데 이게 빙수잖아. 약간 갑자기 막 잘 나가다가 <laughs> 딴 데로 새는 듯한. <laughs> 뭔 말인지 알지?
우리나라의 그런 빙수에 뭔가 시원함을 원한다면 이 망고 빙수는 실패입니다, 실패.
구독을. 네, 맞아요. 근데 구독을 눌러줘야지 더 맛있는 걸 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너가 희망이다, 우리 채널에.
네?
<laughs> 정말 서진아. 이제 서진아, 우리 배 타러 갈 거야.
와, 발 재밌겠다.
여기다. 거기다 넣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안녕.
배 타니까 어때, 서진아?
좋아요.
아빠 옆에 다른 여자 앉으면 싫어?
어.
아빠 옆에 그럼 누가 앉아야 돼?
왜 아빠?
엄마만 앉을 수 있어? 서진이랑?
엄마랑 아빠랑 평생 같이 살 거야.
그러면 둘 뽀뽀해봐.
<laughs>
형이랑.
출발한다, 자.
너랑 나랑 뽀뽀해봐.
우와, 하트! 하트!
우와, 하트 뭐야?
하트다, 서진아.
서진아, 우리 오늘 어디 가? 맞춰봐.
나 어딘지 아는데 까먹었다.
치.
키야.
어?
키야.
치앙. 치앙마이 가잖아, 오늘.
응.
오늘 기차 탄다며. 무슨 기차지?
어, SRT. <laughs> 맞아?
기대했잖아, 오늘 기차. 변하는 기차.
호텔이 아니야.
호텔 기차? 가서 실망하지 마.
여러분들 이 엄마 진짜 악마 같죠? <laughs>
<laughs> 악마 엄마야?
네, 악마 엄마.
왜 악마 엄마야?
마음이 엄마 무서운 행동을 자제하고 무서워요.
<laughs> 아빠는 뭐야?
아빠는 귀엽고 깜찍하고 멋있어요.
엄마는?
엄마는 조금 예쁘긴 한데 좀 많이 무서워요. 여러분들 있잖아요. 이제 조금 있으면 갈 거예요. 우리가 어디 가죠?
우리는 치앙마이 가죠? 여기 온라인에서 티켓 끊으면 요 이 티켓 주는데 요걸로 그냥 내고 타면 된대.
음.
서진아, 서진아, 저 친구 찾았어?
누구?
네 친구 여기 있잖아.
어.
친구야?
아니?
어.
아빠 친구.
그럼 누구야? 아빠 친구야?
어.
어.
서진이 친구 찾은 것 같은데?
아니거든. 와,
기차 타보니까 어때?
와, 재밌어.
재밌어?
재밌고, 신기해.
신기하고?
이쪽은 2층에 올라가는 계단. 자, 여러분들 이제 꼼꼼해서 불 좀 켜야 되겠다.
오.
좋지? 근데 이쪽은 아빠가 돈을 많이 모아서 온 호텔 기차, 호텔 여행.
아침입니다, 아침. 180바트면 싼 건 아니네.
나쁘지 않아. 싸진 않지.
아, 옛날 1980년대 열차 같다. 치앙마이. 그 옛날 공중전화. 지금 우리도 있긴 한데. 야, 이것도 카드 넣는 거 있는데?
아빠, 아빠 밤에 코 골었어.
응. 아빠가 코 골았다고?
어.
아니야.
아, 아빠가 코 골었어.
아빠 코 고는 소리 같았지, 그지?
맞아.
기차 소리가?
아니, 아빠가 코 고는 소리.
자기 잠깐 잠들었을 때 코를 곤 것 같더라고.
아?
어. 근데 그 코 고는 소리가 정말 우리 둘한테 이건 아빠 코 고는 소리가 익숙한 소리였고. 그지, 서진?
수영장 아담하네? 그냥 서진이가 딱 놀기 좋은 수영장인데, 서진아? 어때?
난 그렇게 생각을 안 했는데.
서진이는 그렇게 생각 안 해? 여기서 서진이가 놀기 딱 좋을 것 같지 않아? 수영할 거야, 서진아? 근데 여기 햇빛도 잘 안 들어와갖고 춥겠다, 야. 이런데 쉬는 데도 있고. 여기서 책 읽고 하면 되겠다. 편해, 서진아?
어?
편해?
이렇게 아침부터 열심히 청소들 하십니다. 여기가 4성이야, 3성이야? 4성? 그러니까 이게 다르지. 이렇게 물 정리도 하시고.
오늘의 틱톡 하나나나나나 하나나나나.
야, 썰버 당겨도 해보자. 이거 썰버 당겨, 아, 당겨.
그거 어떻게 한다고? 다시 해봐.
썰버 당겨, 아, 당겨, 아, 당겨. 이딩딩당당딩당, 이딩당당당. 썰버 당겨, 아, 이거.
나 나오면 안 되는데.
근데 왜 눈을 이렇게 막 눈까지 춤을 춰? 서진이는?
프로니.
지금 쌀국수집 가는데 블루누들이라고.
바나나 캔디, 바나나 캔디.
여기 줄 서서 먹는 데래.
아, 또 줄 서야 돼.
저 한국에서 엄청 잘 먹잖아.
아, 근데 줄 안 서기 위해서 오늘은 빨리 가는 거야. 여기가 색깔이 블루 색깔이라 블루누들인가 보다.
줄 서요.
블루누들. 와. 야, 냄새 되게 좋다. 소고기가 제대로야. 그 냄새가. 좀 신선해 보여.
이거는 갈비찜같이 돼 있네.
요거는 소고기. 이거 근데 빨개갖고 좀 뭔가 기분이 그렇다.
짭짤해?
오빠라고 해야지. 아빠가 더 나이 많잖아.
알았어, 오빠. 밥 많이 먹어.
국산에 있는 고기가 맛있어. 이게 그 집의 위생 상태는 이 반찬통, 양념통을 보면 알 수 있거든. 깨끗하다. 봐봐, 진짜 깨끗하다.
관리가 잘 돼 있네.
이거는 그냥 똑같은 거에 피시 볼 추가한 겁니다.
근데 이 국물이 약간 한방 갈비탕.
서진아, 봐봐, 아빠 봐봐. 맛있었어?
네.
여기 다음에 또 오고 싶어?
아니?
<laughs> 엄마는? 다음에 또 오자고 하면 올 거야?
뭐, 맛있어요.
근데 다음에 또 오자고 하면 올 거야?
그지?
굳이?
어.
오케이.
근데 그 방콕의 그 이름 뭐라고?
룬루어?
룬루엉이 너무 맛있어서 사실 그냥 아침에 이렇게 그냥 국물 따끈따끈하게 시원하게 먹기는 좋은데 뭐 굳이 두 번 올 그건 아닌 것 같아.
잘 보이지도 않아, 카페가.
안에 똑같아.
유주 아이스 라떼.
엄마, 왜 내 거는 안 준비했어?
이거는 초코 프라페 서진이 거, 초코.
와, 아빠 감사합니다.
이거는 초코빵.
아빠 감사합니다.
빵이 얼마야?
어때?
약간 아인슈페너처럼 나 밑에부터 먹고 있어. 밑에 먹고,
아니, 섞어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섞어서 먹는데 밑에 오렌지 맛을 먼저 보고, 아까 아메리카노 이게 에스프레소란 말이야.
응.
그래서 위에 걸 먹었는데 쌉쌀하더라고.
응.
밑에 거 단맛을 먹었지. 그 다음 나중에 섞어서 먹으라고 했어. 생각보다 맛있다 이거 되게. 적당해. 원래 이게 호불호가 엄청 나뉘잖아요. 오빠가 먹어도 이거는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라고 말할 수 있는 맛이야.
왜냐면 많이 달지도 않고 많이 시지도 않고 커피랑 어울려요. 그래서 따로 안 놀고 이게 딱 합이 좋아. 그래서 맛이 안 이상해요. 원래 이런 거 이상하거든요. 오렌지 맛 따로 나고 막 커피 맛 따로 나잖아요. 얘는 조합이 맞아. 그냥 커피 맛 나.
신기하네.
네. 생각보다 괜찮아.
자, 신아. 안 먹으면 아빠 먹는다.
끝났다.
대표 좋네.
아빠. 아니.
아빠를 들었다 놨다 한다.
오, 뭐야 얘. 뭐 인어야?
네, 왕 그거 왕.
냉장고에는 물이 딱 물만 3개 있네 딱.
응. 딱 한 개는 엄마랑 나랑 같이.
그냥 앞에 물을 갖다 놨는데 아예 통째로.
여기 뭐 근데 어메니티라고 할 게 없네. 이거 모기약도 이렇게 갖다 놨다.
아. 근데 난 이게 좋다. 이렇게 창문을 열어놓을 수 있는데 모기장이 있는 거.
아,
칫솔은 원래 없다 했어.
깨끗하게 잘 관리했네.
여기가 관리가 잘 돼 있다 했어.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오, 요런 감성. 오, 재민이. 이제 적응됐네? 이제 재민이가 재민인 줄 아네 이제.
안 했잖아. 아, 맞네.
승질이 급하네, 우리 공주님. 이거 죽겠습니다.
잘 몰랐지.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한번 해줘. 시작. 귀엽고 깜찍하게.
싫은데? 싫은데?
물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이거 아동학대 아니야? <laughs> 여기가 사진 그거네.
비키니를 못 따라가지고. 스포츠나 거.
스팟이네. 사진 스팟이네. 저 비둘기도 많고.
아, 저기 비둘기 똥 맞기 딱 좋은 곳인데.
그 뭐지, 비둘기.
서진아, 여기 오면 뭐 사야 되는지 알아?
뭔데?
라탄.
아, 뭔데?
라탄이 뭔지 알아? 라탄으로 만들어진 그 가방이나 이런 거 있어.
왜?
백. 서진 라탄 백 가방.
서진 백 하나 살까? 예쁜 백.
라탄 가방 하나 살까?
응.
어때? 서진아 예쁘게 매는 백 안에 이렇게 막 넣을 수 있는 거 백 하나 살래?
아, 두 개.
아빠, 아빠 백 있어?
아니, <laughs> 아빠, 아빠, 아빠 백 사줘. 아빠, 아빠, 아빠 두 개 사주면 안 돼?
<laughs> 아빠, 아빠, 엄마 것도 사주면 안 돼? 해야지.
아빠, 아빠, 엄마 것도 사주면 안 돼?
여자가 많아지니까 집안이 거덜나겠구나. 큰일 났네 이거.
Thank you.
와, ขอบคุณครับ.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 700이야 그냥.